이십 일 KT 주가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. KT는 배당금 호재에도 주가가 약세를 보였습니다. 이십 일 종가는 사백 원 내린 삼만 천구백오십 원의 거래를 마쳤습니다. 주가는 일월 사일에 이만 삼천팔백 원에 비해 삼십사 퍼센트 상승한 수준입니다. KT는 올해 사 분기 실적이 보상장애금 삼백오십억 원을 반영해도 성장할 것으로 전망됩니다. 증권가에서는 올해 주당 배당금이 약 천육백오십 원으로 배당 수익률이 오 퍼센트를 넘어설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KT는 분기별 실적이 기복이 있지만 향상되는 모습을 보입니다. 디비금융투자는 KT 올해 사 분기 매출액이 육조 사천구백십억 원, 영업이익이 이천구십오억 원에 이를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. KT의 최대 주주는 국민연금공단으로 지분 십이 점 구팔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습니다. 외국인의 비중은 사십삼 점 육 퍼센트에 이릅니다. KT는 소액주주 비중이 육십일 퍼센트에 달하고 있습니다. 글로벌 이코노믹은 스톡티비가 특허 출원한 비엠 모델을 이용해 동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. 동영상은 참고용이며 투자자에 대해 어떠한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.